자, 드디어 5월 20일 한국을 떠납니다. 미국 갑니다. 이제 제2터미널 도착합니다. 자, 미국 갑니다. 미국 갑니다. 짐 정리하겠습니다. 이거 순천 송광사 사진이네요.
네, 그렇죠. 우리 본사. 서가 본사. 네.
이곳은 LA 고려사 한국절입니다.
이렇게 한번 창업하시죠.
명경스님?
네, 묘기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묘경스님. 저희 5월 20일.
왜? 네, 5월 20일?
오늘이 5월 20일.
아, 그렇죠, 20일. 아, 나 까먹었네.
네. 내일 <laughs> 이제 오클라호마로 가기 전에 한국절 참배했습니다.
<laughs> 예. 예, 아이고, 예. 예.
예.
뭐, 자주 보니까 아담합니다. 이거 우리 20년 전에 한 거고, 20년 전에 우리 꼬마도 50명 있을 때 그냥 1박 2일 한 거, 20년 전에.
20년 전.
예, 20년 전에.
오신 지 오래되셨네, 여기.
조금요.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명상이라고 2022년도에 명상, 어린이 명상. 1년에 한두 번씩 하거든요. 명상. 한 30명도 와요, 애들. 와서 이렇게 꼬마들 명상. Tea ceremony도 하고, 뭐, 놀기도 하고, 애들 놀아야지 뭐, 그냥.
그렇죠.
예. 위에 등. 이 탑바가 높아요. 처음 건물이 카페트 전시장에서 처음 건물, 최초.
아, 여기가.
높아. 그래서. 높을 리가 없잖아요.
아, 일반 가게 건물을 매입을 했군요.
높을 리가 없고. 그렇죠. 이제 20년, 2003년에 여기 이사 왔어요. 그 최초가 카페 전시장이고, 그 다음 마지막 주인은 체코슬로바키아 사람들의 회관. 그거를 우리한테 당에다 넘겨라. 또 이거 살 때 뭐 우리 까마귀가 소개했대. 까마귀가. 스님이 저기 차 타고 올라가서 까마귀 노는 거 보고 뭐 이런 데가 다 있냐 왔더니 이런 장소가 있었고 넓고. 예. 그리고 이게 200만 불짜리였는데 그 당시 20년 전에 우리가 전에 있던 자리 100만 불 받은 걸 100만 불 갚고 100만 불을 8년 만에 갚아버렸어요. 신도들 한 100여 명 있을 때 으쌰으쌰 해가지고 8년 만에 확 다.
와, 이야, 빚을 갚았까.
저는 빚 다 갚았을 때 No visit 때 그냥 마시.
아, 아, 그래서,
빛이 아니 복이 많아서 미안해. 빛 없을 때 앞에 있는 스님들 지스님하고 큰 스님하고 보살님이 빛 다 덮었어요. 그리고 배경에서 으쌰으쌰.
아, 스님, 여기가 이제 미국 스타일이잖아요.
네, 그렇죠. 여기 식당 뭐 앉아서 먹는 게 아니라 붙여드릴게요.
이런 게.
또 지금 뭐 저기 뭐야 조계사도 뭐 여기도 보셔야 돼. 작은 법당. 조계사도 다 의자 한다면 이제 이 작은 법 그냥 준비하시고 쏘세요.
요즘은 그래요. 아,
작은 법당. 이 등을 가져오라고 한 근 등값 한 200만 원, 6,000원씩 300개, 180만 원, 오는 비용이 근 한 360, 3,600불인가. 총 한 꽤 들었어요. 박스를 가져오니까 이걸 꾸길 수가 없잖아요. 이거를 등을. 20몇만 원 제가 가서 작년 가을에 다 주문해 주셔가지고 신도들이, 예, 등 보내는 건 우리 서울 진경 스님께서 돈 쓰셔가지고 배로 딱.
아, 고려사. 아, 그래서 내일 진경 스님이 오신다는 거 아니에요?
예, 오세요. 예. 아, 사진 걸어놓을 거다. 사진 좋은 거 있었는데 아깝다.
아, 여기가 이제 공양간.
예, 고향 저희 식당 할 수 있는 것이고, 뭐 요즘 뭐 한 30년 안 되니까 충분합니다.
아,
밥 먹기는.
아, 아, 2층은 뭐예요?
테이블이랑 한 50명까지 안 딴가 이게. 뭐 그 정도면. 뭐 2층은 방인데, 아, 2층은 비밀.
아, 알겠습니다.
예.
스님, 아이스박스.
아이스박스. 아이스박스. 2층은
여기가 LA 고려사.
확대 외부. 네, 확대. 뒤에 40대, 더블 50대까지. 그냥 주차장 닮아서 더 커요.
감사합니다. 그렇네요.
우리는 좀 작아.
주차장도 넓고.
우리 좀 작아 조금.
우리 뜬탄 스님하고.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지상님, 빨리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가 오자마자 LA, 네, 고려사까지 왔어요.
고려사도 오시고, 예, 예, 반갑습니다. 아주
자, 내일 5월 21일 이제 이곳을 떠나서 오클라호마로 갑니다.
건강 조심하십시오.
네, 하나, 둘, 셋.
잘 착한
Wow.
학생들 아마 전학년 내지는
Wow.
아마 애들 학생들 고등학 아닌데
아, 학교 학생들이에요. Wow, what are you doing?
고등학생들 아니고 일반인들 있는 것 같고 대학생, 네, 대학생 저거 앞에 쟤네 기다리고 있는데 쟤네도 또 한 팀도 또 그래서 안에
아, 대학생 같다? 어? 이렇게 뛰는 거예요? Wow. 스님, 요거 하나 요렇게 들어주세요.
예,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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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 온다고 오네.
저도 이제 뛰는 거 좋아하잖아. 요렇게. 자, 스님. 오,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오, 스님, 이쪽으로.
예, 예, 잘, 예, 보고 있어요.
이쪽으로.
오케이.
와주세요.
예,
와우.
와요. 해, 해, 예, 뒤 조심하시고.
Oh yeah. Wow. 또 한번 가자.
예, 예, 한국 학생도 있어요, 여기.
오, oh yeah.
아니, 동양에 생겼잖아요. 외국 애들이 아니라. UC, USC, USC? 모르겠네. UCL인가? 네, 갑시다.
오, 대학생들.
네, 대학생들.
오, 오, 예.
고등학생, 대학생들. 한인 애들 몇 명 있어 보니까.
오, 그렇겠죠.
네, 있겠지, 학교에 당연히.
야, 이런 게.